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엽편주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주제를 이젠 아고나 바다 운동 이렇게 해보자. 자, 여기도 써놨습니다만 이렇게 자 보시고요. 제가 설명 한번 해볼게요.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우리 외환위기 와서 아이엠에프를 겪었잖아요. 그 당시에 참 어려웠어요. 그래서 천구백구십팔 년도부터는 아나바다, 아나바다 운동을 펼쳤죠. 즉 아껴 쓰고 나누어 쓰고 바꾸어 쓰고 다시 쓰자, 뭐 다시 쓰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제가 그 당시부터 제가 지금 한 이십사 년, 이십 한 삼, 사 년 되겠죠. 그때부터 제가 이 생각했던 건데, 지금 제가 유튜브를 이제 하면서 영상을 올리면서 이걸 벌써 올리려다가 지금 이제 올립니다. 자, 보세요. 자, 아나바다 네 가지 운동에서 가장 중요한 고친다, 고쳐야, 고친다라는 말이 빠져 있어요. 자, 보세요. 고쳐야 아껴 쓰고, 고쳐 다시, 다시 돌아오죠. 고쳐야 나누어 쓰고, 다시 고쳐. 고쳐야 바꾸어 쓰고, 다시 고쳐라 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고쳐야 다시 쓰고. 그러니까 이 고친다라는 말을 가지고 정말 고쳐야 아껴 쓰고 나누어 쓰고 바꿔서 다시 쓰잖아요. 이 물건은, 이 예를 들어 물건을 가지고 이렇게 쓴다라는 것은, 아나바다로 쓴다는 것은 뭡니까? 다시 말하자면 즉 고친다는 그 의미가 상당히 깊어요. 왜냐하면은 고쳐야만이 아껴 쓸 수 있죠. 오래 쓰다가 보면 나빠지잖아요. 나빠지니까 뭔가 좀 안 좋아지고 고장나고 이러면 당연히 고치는 게 들어가야죠. 고치는 것이요. 이렇게 에? 고치고 아껴 쓰고 고치고 아껴 쓰고 나누어 쓰고 고쳐야 바꾸어 쓰고 고쳐야 다시 쓰고, 이런 것을 우리가 좀 해야 됩니다. 고쳐서. 그래서 제가 이런 것을 갖다가 영상에 올립니다. 가끔 몇 개 올려놨습니다. 뭐 예를 들면 휴대폰 충전기를 고친다, 또는 뭐 무슨 옷걸이를 고친다. 자, 몇천 원, 몇만 원 이렇게 우리가 우습게 생각하고 살 지금 시대가 아니죠. 우리는 항상 그렇습니다. 돈의 단위는 뭐 만 원, 천 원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모든 것은 일부터 시작해요. 일 원, 일 원. 그렇지 않습니까? 일 원이 모여가지고 일억이 되고 백억이 되고 천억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렇게 우리는 이런 것을 갖다가 다시 고치면은, 고치면은 아끼고 나누고 바꾸고 다시 쓸 수가 있는데, 왜 이 중요한 고차를 빼먹었냐 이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하, 이제는 느꼈다. 이제 느꼈다. 아고나 하고 손바닥을 이렇게 탁 치고, 아니 무릎팍을 탁, 탁 치고, 아고나 이제 몰렸구나 한참 느끼다가 바다 운동하자. 바다 넓잖아요. 넓잖아. 얼마나 넓어요. 이게 우리가 아껴서 고쳐서야 될 부분이 얼마나 넓습니까? 바다처럼. 그래서 제가 이게 지금 제목에다가 아고나 바다 운동 이걸 전개해야 됩니다. 국민적으로. 제가 지금 정말요, 이거 보시는 분들 동영상 여러분들 뭐 친지분들한테 좀 공유하셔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 그 다음에 요 제가 드리는 말씀 다음에 제가 진짜 하잘것없는 보잘것없는 쓰잘것없는 거 생각하는 거, 그것을 이제 고쳐볼 거예요. 고쳐서 영상으로 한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한번 보십시오. 자, 그죠? 제 말씀이 맞잖아요. 고치는 것이 빠졌다. 안타까워요. 고치는 것을 했으면은 지금보다가 더 잘 살 수 있다. 아마 지금도 잘 살지요. 차 보세요. 차만 고쳐 탑니까? 차만. 차는 그러면은, 어? 차가 비싼 거 고쳐 탑니까? 그러면 몇천 원, 몇만 원, 몇십만 원짜리 고쳐 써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걸 제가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자, 같이 한번 해보실 거예요. 이젠, 아고나, 좀 늦게 오랫동안 무릎발 탁 치고, 아고나, 바다 운동. 바다같이 넓은 이 많은 물건들, 많은 물품들, 그죠? 우리 생활용품 얼마나 많습니까? 바다같이 넓은 이런 운동을 해보자. 아고나 바다 운동. 자, 그러면은 이 부분이 여기가 지금 갈라져 가지고 이렇게 벌렁벌렁 틈이 많이 생겼었는데, 제가 지금 안쪽에다가 순간접착제를 바르고 뒤쪽에도 지금 조금 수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걸 처음에 제가 못 보여드리고, 갈라진 거는 뭐 갈라지면 이렇게 그냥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되겠죠. 벌렁벌렁 이렇게 하는데 양쪽에도 터지고 있죠. 이거는 뭐 일 년 내내 지금 그 뭡니까, 주방에서 물을 못 면해요. 계속 물기가 있고 하루에도 서너 번씩 뭐 대여섯 번씩 그릇이 담겨가지고 씻으니까 충격도 받겠죠. 그래서 이렇게 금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질긴 편이에요. 길이에 따라서는 좀 길게 할 수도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여기다가 순간접착제를 길이로 쫙 바른 다음에 이 화장지를 붙일 거예요. 순간접착제를 이 길이에 따라서 이렇게 도포를 하죠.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이것도 순간접착제 이거는 뭐 몇천 원 안 합니다. 사면은 몇 달 써요. 그러니까 버리는 걸 하지 마시고 될 수 있으면 가정에서 이렇게, 자, 이렇게 순간접착제 바로 휘발성이 강하기 때문에요. 이렇게 딱 하면은 손으로 안 붙죠. 네 겹으로 제가 여기서 붙입니다. 이렇게 딱, 딱 붙여놨죠. 이렇게. 이 본드가 참 오래됐죠. 오래됐는데 오 초 만에 붙는다고 오 초 본드라고도 하는데, 사실 뭐 오 초 전에 붙을 수도 있죠. 얇게 하면. 그러나 <laughs> 보통 제가 해보니까 두텁게 하면은 좀 있어야 돼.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해놓고 한 삼십 초 정도 해서 한 그 정도 지나면은 이렇게 아까 붙였죠? 예. 순간 접착제 오 초 본드를 바르고 이렇게 틈이 벌어진 건 아직 안쪽인 그렇지만 바깥쪽은 지금 관계없잖아요. 바깥쪽은 멀쩡하죠. 그래서 제가 이것을 다시 쓰는데요. 예전에 우리 그, 어, 경제가 좀 어려울 때, 지금도 뭐, 뭐 사실 많이 그렇게 풍족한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물건 하나라도 어떻게 써야 되나. 예전에 아나바다 운동 지금 다 잊어버렸을 거예요. 아마 아나바다. 아껴 쓰고 나누어 쓰고 바꾸어 쓰고 다시 쓰고. 그렇잖아요. 전 여기다가 고쳐 쓰고를 하나 넣을 거예요. 그래서 아고나 바다. 아껴 쓰고 고쳐 쓰고, 고쳐 써야 다시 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아고나 바다 운동. 아, 아껴 쓰고 고쳐 쓰고 나누어 쓰고 바꾸어 쓰고 다시 쓰고. 그래, 한 가지를 더 붙여가지고 이렇게 해서 고쳐야 뭐 다시 쓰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전에는 아나바다 할 때 고쳐 쓴다는 말을 안 넣었어. 이게 좀 문제가 되는 건데요. 고쳐서 사용할 수가 있다 이 말이죠, 분명히. 그래서 제가 아고나 바다 운동 이렇게 제가 주장해 보는 것입니다. 손에 들고 있는 것은 지금 마오병이라고 있죠. 요즘은 뭐 보온 보온행병이라 그러는데 예전에 우리가 지금도 마오병이라고 많이 부르고 있죠. 그러니까 이 병의 뚜껑이 지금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나무 손잡이 부분, 그 다음에 스텐 부분, 스테인레스, 그 다음에 플라스틱 나사 부분, 그래서 잠기게 됐죠. 우측으로 돌려서 잠기게 되어 있는데요. 이것이 지금 이 부분이 나무하고 스텐 부분이 떨어진 거예요. 분리가 되어 버리니까 못 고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제 지인분께서 가져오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런 병들은요, 좀 고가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병들은 대물려서 쓸 수도 있거든요. 보온 보온행병이라고 얘기해요. 이렇게 해서 물려 쓰는데 아깝잖아요, 버리기가. 그러니까 이걸 붙이면 되는데 제가 딱 나무가, 나무는 떨어져 있고 안에 보니까 눈곱만한, 눈곱만한 피스 나사못이 양쪽에 두 개가 조금 하는 게 있더라고요. 지금 제가 지금 다 고친 건데 나중에 제가 그림으로 보여드릴게요. 사진 찍어놓은 게 있으니까요. 자, 여기 나무로, 나무를 밑에서, 밑에서 약 한 일 점 오 밀리미터 정도를 물고 있더라고. 이걸 이렇게 조아갖고 안에서 조여갖고 잡고 있는데, 그래서 저도 이런 손잡이 나무로 된 거는 지금 제가 보온병을 <laughs> 처음 봅니다. 그런데 이거 상당히 좀 고가의 보온병인가? 뭐 그런, <laughs> 그런가요? 하여튼, 자, 그래서 이것을 제가 떨어졌으니까 요 부분을, 요 부분을 송곳으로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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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하니까 양쪽에 있거든요, 이게. 예. 보온병 이렇게 탁 밀어내니까 요 지금 플라스틱 부분이 떨어집니다. 빠져나옵니다. 스테인레스에서 빠지고 나무 분리되고 스테인레스, 스테인레스요. 어? 그냥 통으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안에 스테인레스에 구멍이 두 개 뚫려 있어가지고 나사못으로 여기 조기 돼 있어요. 양쪽에 두 개를. 그래서 요 사이에다가 중간에 제가 본드를 발랐거든요. 본드를 좀 충, 요건 양쪽에 이제 발랐다는 그런 이제 표시도 있고 해서 제가 끝에는 회색으로 이렇게 딱 보기 좋게 해놨죠. 자, 그러면은 이것을 제가 예, 그림을 보고 구분, 구분, 구분 찍어놓은 구분 동작으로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